안녕하세요. 토지이야기티비의 토통령입니다. 오늘은 여기 아담한 스라브 주택이 보이는 땅이 팔백이십이만 원에 나온 공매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본 토지는 전남 고흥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고흥하면은 우리나라 나로를 발사하는 우주관제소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인근 가까이 광주, 진주, 광양, 순천, 여수 어, 뭐 이쪽에 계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으실 듯 싶습니다. 위성을 통해서 좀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다와의 거리는 몇 킬로 내외에 있으며 조금 더 당겨보게 되면 그래도 남양 면사무소 소재에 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도로 앞에 지금 반듯하게 붙어 있고 정남향의 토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에는 또 농지이기 때문에 가릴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도 어, 현장으로 한번 카카오맵이나 한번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왔는데요. 아스콘 포장으로 되어 어, 빨간 벽돌로 담을 이루고 있고 또 슬라브식으로 주택을 만들어 놓은 이곳입니다. 주변 환경을 돌아보게 되면은 또 앞에는 농사를 짓고 있는 농지이기 때문에 앞은 가릴 것이 없고 또 정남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빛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토지의 정확한 주소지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현장에 가보실 수 없는 분은 로드뷰를 통해서 이곳저곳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토지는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압류재산으로 나온 공매 토지입니다. 공매 어렵지 않아요. 마지막 영상에 온비드 공매 입찰이라는 영상을 제공해 드릴 테니 클릭을 해서 보시면 누구나 손쉽게 입찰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의 관리번호는 이공이공 일칠일구이 다시 공공일의 토지이고요. 전남 고흥군 남양면 남양리 이일오 번지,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을 보게 되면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이백이 제곱미터, 개별 공시지가 만 칠천칠백 원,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토지입니다.
자, 세부사항을 보게 되면 용도는 대지이고 면적은 대 이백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을 해보니 육십일 점 일공오 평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팔백이십이만 천사백 원으로 평당 환산을 해보니 십삼만 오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국토해양부 디스코맵을 통해서 본 토지 인근으로 최근 삼 개년을 확인을 해봤더니 실거래가가 십사만 원에서 최대 육십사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는 대지와 건물의 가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본 토지는 대지만 나오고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땅만 나온 상태고요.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가 되어 추후 건물 소유주와 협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토지의 뭐 실거래가 십사만 원, 삼십만 원, 육십구만 원은 건물이 어떤 건물이 있느냐에 따라 금액 차이가 조금 차등화되어 있는 듯 싶습니다. 깨끗한 양옥집이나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최대 육십에서 칠십만 원까지 거래가 되기도 하고, 예전에 그냥 그 스레트 주택으로 지어놓은 곳이라면 한 삼십만 원대 요렇게 어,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입찰해야 될 시간이 남아 있으니 주변 공인중개사나 어, 또 마을에 현장에 직접 가볼 수 있는 분은 또 이렇게 시골집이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이 있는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꼭 있을 듯 싶습니다. 먼저 본 토지의 입찰기일은 어, 내년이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열 시부터 일월 이십육일 십칠 시까지입니다. 그러니 자택에서 편안하게 어, 기한 입찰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은 현재 관심 물건 등록으로 되어 있는데 추후 요 입찰 기일이 되게 되면 입찰 버튼이 활성화가 되면 그때 입찰에 참여하고 싶은 분은 입찰에 참여를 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그럼 주요 등기부 등본을 보고 실질적으로 어, 토지만 어, 매각이 나왔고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가 나왔으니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 및 또 낙찰 시 인수해야 될 권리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소유자는 조땡땡님으로서 어, 고흥군에 계시는데요. 이분이 최초 취득일은 이천삼 년 삼월 이십칠일 증여로 어, 아버님께 증여로 받으셨고요. 실질적으로 압류 기준일이 이천육 년 오월 이십삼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 어, 토지와 건물의 소유가 같았고 그 이후로 변경이 된다 그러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습니다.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소를 통해서 하게 된다면 철거소송이나 지료소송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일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된다 그러면 그 성립 여지는 이 소유자가 어, 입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만일 성립을 하게 된다면 또 매달 어, 지료로 월세를 받으시면 될 듯 싶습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육 년 오월 이십삼일이기 때문에 요 이후로 어, 압류가 된 세 건의 압류는 모두 말소가 되니 어, 낙찰자에게 권리상 인수해야 될 하자는 없다. 하지만 법정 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기 때문에 지상권은 인수해야 될 여지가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입찰 기간이 좀 더 있으니 입찰하는 방법과 어, 물건 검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온비드 입력하셔서 사이트로 입력을 하셔서 통합 검색란에 어, 요 사건 관리 번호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요 사건에 대해서 물건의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두 달이라는 시간이 있으니 실제 현장에 가보실 분은 한번 가보셔도 좋을 듯 싶고요. 그게 좀 힘드신 분들은 뭐 네이버라든지 카카오맵 지도를 이용을 하시고 또 국토해양부 실거래가인 디스코나 밸류맵을 통해서 주변 시세를 한번 알아보시고요. 또 유선 전화로 인근 공인중개사에 이런 또 시골에 급매물이라든지 괜찮은 매물이 없는지 시세 파악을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입찰 방법은 마지막 란에 어, 요렇게 온비드 공개, 공매 입찰이라는 영상을 한 번 더 제공을 해드리니 꼭 클릭을 해보시면 누구나 손쉽게 입찰하시는 방법을 어, 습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들어주신다고 수고 많으셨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